안녕하세요. 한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도 이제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아서 최대한 이제 컴팩트하게 갈 건데 오늘 하려는 얘기는 이겁니다. 최근에 이런 보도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달러 빼고 그냥 다 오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보통 이제 금도 있고 은도 있고 구리도 있고 주식도 있고 채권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돈 주고 살 수 있는 그 자산들이. 근데 그 달러 역시 이제 돈 주고 살 수 있는 그 자산 중에 하나니까. 근데 달러 빼고 실제로 정말 다 오르고 있어가지고 야, 이거 너무 이제 버블 끼는 거 아니냐. 지금 꼭지 어디서 나오냐. 지금 유동성 폭풍 어디까지 가냐. 이거에 대한 논란이 엄청 많습니다. 심지어 비트코인도 지금 더블이거든요. 삼 개월 만에. 지금 우리가 비트코인에 별로 관심을 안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제가 오늘 낮에 확인했을 때가 이제 업비트 기준으로 이미 천사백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벌써 지금 삼 개월 전만 해도 제 기억에 삼월 초중순인가에 칠백만 원이었거든요. 지금 비트코인까지 이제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정말 모든 자산이 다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이유 때문에 오르는 건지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정확히 꼭지 잡는 건 사실 불가능한 얘기고 어떤 그림으로 이제 잡으면 되는지 그 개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기준 지표까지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금 자산 시장을 요약하면 여기도 나오죠. 전 세계 자산 랠리. 뭐 나스닥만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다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자산 랠리라고 하고 현금 빼고 다 올랐다. 현금의 가치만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달러도 너무 많이 풀어가지고 달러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고 있고 다시 말해서 많이 풀린 그 유동성, 돈의 가치만 떨어지는 거지 자산의 가치는 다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나오고 있는 얘기들이 뭐냐면은 뭐 이런 겁니다. 뭐 포모라고 해가지고 아까 스치면 상한가 할 때 이제 또 저희 신광선 매니저가 얘기를 해줬는데 이게 포모 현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게 fear of 이제 뭐 갑자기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이제 포모 현상이라는 것 자체는 이제 뭐 어떤 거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냐면 어 내가 나는 이거 아직 못 샀는데 이거 맨날 오르니까 이거 나만 소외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 fear of missing out입니다. 그래서 이게 나만 못 샀는데 옆집 아줌마 돈 벌었고 윗집 아저씨 돈 벌고 우리 가족들 다 돈 버는데 지금 나만 돈을 못 버는 것 같은 그런 그 느낌 때문에 멘붕이 와서 매수하는 걸 포모 현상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그리고 이제 패닉 바잉이라는 말도 최근에는 나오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제 코로나십구 때 삼월에 패닉 셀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건 쉽게 말해서 속된 말로 이거예요. 멘붕 와서 매도하는 거. 나 더 이상 못 버티겠어. 너무 많이 빠진다 이거. 나 그냥 포기할래 이거. 그런, 그런 거 이제 패닉 셀이라고 하는데 이건 패닉 바잉이라는 말이 나오죠. 이 말은 또 무슨 말일까요? 너무 많이 오르고 역시나 똑같은 겁니다. 포모랑. 남들 다 돈 번다니까 나도 동참해야겠다. 그래서 이런 신조어가 또는 사실 신조어라고 완전 신조어라고 하긴 그런데 정말 얘기가 안 나오는 단어들인데 이제 와서 최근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는 정말 역시나 똑같은 겁니다. 달러 빼고 모든 자산이 정말 다 오르고 있다는 걸 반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한국 증시 얘기를 조금 하게 되면 어, 역시나 이제 이천삼백으로 여기는 돼 있는데 지금 이제 이천사백을 넘었죠, 오늘부로. 그래서 코스피 전고점 사상 최고치 찍었을 때가 몇 포인트냐면 이천육백 포인트입니다. 근데 오늘 종가가 이천사백을 넘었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드리면 코스피 이제 최고점까지 이백 포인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퍼센트로 환산을 했을 때는 한 칠, 팔 퍼센트 정도만 여기서 종합지수가 더 오르면 대한민국 코스피 사상 최고가를 뚫어낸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일월에 최고점이 구백삼십이 포인트였거든요. 이번에 지금 팔백오십, 육십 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역시나 코스닥도 같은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한 칠, 팔 퍼센트, 육십, 칠십 포인트만 올라가면 코스닥 사상 최고가, 최고가를 뚫는데 정확히 말하면 사상 최고가는 아니죠. 아이티 버블 때 이천 포인트 간 적도 있었기 때문에 이십 년 전에. 근데 사실상 그 지금 가격 구간에서는 최고가를 간다고 봐도 무, 저기 무방한 겁니다. 나스닥 신고가 가고 에스앤피도 신고가 지금 쌍봉 만들러 올라왔거든요. 그럼 우리나라 시장이라고 못 가, 못 갈 이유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논리가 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지금 저는 이제 주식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주식 시장을 보면서 좀 이제 오그라드실 수 있지만 정말 이제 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고 배우면 배울수록 어렵다고 주식을 그런 얘기하고, 저도 사실 주식이 그렇게 쉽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항상 이제 미스터 마켓이라고 해서 변덕쟁이, 그리고 내가 정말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것 같음에도 시장에서는 자꾸 이제 새로운 얘기가 나오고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자꾸 생기고 계속해서 이제 배워야 되는 과정인 건데, 이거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엠 투. 저는 이제 주식시장 유동성 랠리를 하면서 이 얘기를 안 하는 게 이해가 안 갔어요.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지금은. 제가 무방 볼 때마다 뭐라고 했습니까? 무료 방송에서도 얘기하고 제 방송에서 얘기하고 코스피 코스닥 몇 포인트까지 올라갈 것 같아서 목표 포인트가 어딥니까? 라고 얘기하면 제가 항상 뭐라고 했어요? 항상 얘기하던 게 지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이 보시기가 어려우니까 고객 예탁금이 한 사십육, 칠조가 안 꺾이면 증시 계속 올라갑니다 라고 얘기했죠. 그게 두 달 전입니다. 두 달 내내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예탁금이 아직도 안 꺾인다는 겁니다. 그것도 좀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예탁금이 왜 안 꺾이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게 연준입니다. 이게 연준의 이제 엠 투라는 건데요. 엠 투가 뭐냐면 광의통화라는 겁니다. 광의통화. 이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중에 있는 통화량은 영원히 증가합니다. 영원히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문제는 그 증가의 속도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갑자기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늘어나죠. 이게 미국의 광의통화인데 광의통화가 뭐냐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금 지갑에 들어가는 오만 원짜리 있죠. 그것도 이제 광의통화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우리가 신한은행에 예금해놓은 예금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우리가 적금을 들긴 들어놨는데 뭐 만기가 뭐 일 년, 이 년 이하인 단기 적금, 예적금 상품 있죠. 그것도 이제 엠 투에 들어가고요. 우리가 큰 틀에서 봤을 때는 뭐 씨엠에이, 씨엠에이 계좌 아시죠? 알피, 환매조건부 채권 아실 거고, 그리고 엠엠에프, 머니마켓 펀드 같은 단기 채권 시장, 단기 운용 시장에 들어가는 모든 돈을 다 합친 겁니다. 그러면 지금 미국이 코로나가 오기 직전이었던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에서 미국에 풀려있는 광의 통화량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미국의 전체 풀려있는 광의 통화량이 한 십오조 달러 정도 되니까 한화 기준으로 미국에 풀려있는 엠투가 코로나 전에 얘기하는 겁니다. 일경 팔천조 원입니다. 미국에 풀려있는 돈이 일경 팔천조. 근데 코로나 이후에 이제 돈을 엄청나게 풀면서 지금 삼 개월 만에 삼조 달러가 늘었어요. 미국에서 돈만. 삼 개월 동안 새로 발행된 돈, 새로 이제 찍힌 돈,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돈의 양이 한화 기준으로 봤을 때 삼천육백조 원이 늘었습니다. 삼 개월 동안 미국에서 엄청나게 풀어댄 거, 풀어제낀 거죠, 이거를. 근데 여기서 이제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미국에서 지금까지 경기부양책을 오 차까지 지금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통과를 시켰는데요. 일, 이, 삼 차, 오 차를 다 합치면 지금까지 발표된 총 경기 부양책이 삼조 달러가 넘습니다. 근데 제가 재밌는 걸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미국은 사월부터, 사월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이제 점점 심해지고 경제활동이 어려워질 정도로 야 지금 경제 셧다운, 셧다운하고 술집, 관공서 다 문 닫어. 이게 셧다운이죠. 셧다운을 하면 이제 실직자가 생기죠. 그래서 실직자들한테 실업수당을 줬습니다. 미국이 지금도 주고 있는데 얼마를 주고 있냐면 한 주, 주당입니다. 한 주당 얼마를 주냐면 육백 달러를 줬어요. 사월부터. 사월부터 언제까지 줬냐면 이걸 칠월 말까지 줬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난주, 지지난주까지 이거 계속 주고 있어요. 한 주당 육백 달러를. 그러면은 한 달이 그 사 주니까 곱하기 사 해보세요. 그럼 이천사백 달러죠. 그럼 이천사백 달러에 지금 환율 천이백 원 정도 대충 곱하면 한화 기준으로 얼마 받은 거예요? 이백만 원 후반 정도를 집에서 쉬면서 받은 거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미국에서 코로나 일, 코로나 때문에 일자리를 잃은 사람이 삼천만 명이 넘습니다. 근데 집에서 쉬면서 어쩔 수 없이 코로나 때문에 실직을 했으니까 그 수당을 주잖아요. 근데 수당을 이제 이백만 원 후반 정도 받는다 그랬죠. 한화 기준으로 봤을 때. 근데 내가 일하면서 이제 월급으로 받았던 돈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일할 때는 이백만 원 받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쉬니까 삼백만 원을 주는 거예요. 그럼 일할까요? 안 할까요? 사람들이. 근데 지금 이 비율이 되게 중요한데 미국에서 지금 이게 얼마나 지금 돈이 지급됐냐면 지난 사 개월 동안 실업수당으로 나간 돈만 이백구십조 넘었습니다. 실업수당으로 그냥 준 돈만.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이제 경제활동이 미국 코로나가 이 차 팬데믹이 터졌음에도 계속해서 돌아오고 있잖아요. 이제 미국 경제 계속 멈출 수 없으니까. 근데 실업수당으로 받던 이제 실업자들이, 실직자들이 일자리로 안 돌아와요. 지금 미국에서. 왜 안 돌아올까요? 쇼킹한 게 자기가 일을 하면서 받았을 때 그 돈이랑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실업수당을 받는 그 돈이랑 실업수당을 더 많이 받는 사람들이 지금 미국 전체 실직자 중에 육십팔 퍼센트랍니다. 다시 말해서 미국에서 근로자 중에 열 명 중에 일 명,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실직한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일할 때보다 지금 쉬면서 돈을 더 많이 받아요. 그럼 상식적으로 그 일을 할까요, 안 할까요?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를 커팅해야 된다. 이거 이백 달러로 까던지 아니면 삼백 달러로 많이 낮춰야 된다 라고 얘기하니까 이제 미국에서 이제 이것 때문에 엄청 싸웁니다. 실업수당 때문에. 공화당이랑 민주당이 가장 첨예하게 대립하는 게 실업수당 문제예요. 민주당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야, 지금 주던 거 이제 끝났잖아. 그거 내년 삼월까지 육백 달러 주당 육백 달러 주던 거 그냥 계속 가. 이거 안 돼. 계속 가야 돼. 미국 경제 너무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고 공화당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야, 지금 실업수당 받는 사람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자기 일할 때보다 돈을 더 많이 받아. 그러면 상식적으로 그 사람들 일자리 돌아가겠니? 안 가지. 그러니까 이거를 한 이백에서 삼백 달러까지 이거 컷을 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합의가 아예 안 됩니다. 왜냐하면 미국 하원은 민주당이 아예 꽉 잡고 있기 때문에 공화당이 이거 통과를 못 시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엊그제였던 것 같은데 뭘 했을까요? 합의가 안 되니까 트럼프 대통령 직권으로 행정서명 서명해버렸습니다. 그냥 싸우지 말라고. 그냥 내가 평정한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서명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주당 사백 달러인 그 중간치로 그냥 자기가 서명해버렸어요. 사백 달러 주자고. 그리고 삼백 달러는 연방정부에서 줄 테니까 나머지 백 달러 모자른 거는 주정부에서 각각 알아서 줘다 몰라 라고 던져버린 상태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이런 방식으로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례로 하나 든 건데 얼마나 많은 돈이 실업수당으로만 지금 삼, 사 개월 동안 삼백조가 넘게 나왔으니까 미국에서 얼마나 많은 돈이 지금 유통되고 있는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를 또 보셔야 되는데 다음 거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두 번째죠. 이게 뭐냐면은 연준이 가지고 있는 이제 에셋입니다. 자산이죠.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가지고 있는 그 자산이 엄청나게 큰 폭으로 두 번이 늘어났는데 여기랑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천팔 년이니까 금융위기 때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이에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미국이 돈을 얼마나 빠른 속도로 푸냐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가 여기인 겁니다. 여기. 금융위기 때보다 더 빠른 속도로 돈을 풀어요. 근데 이 지표를 왜 갖다 써야 되냐면 미국은 돈 푸는 방식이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기준금리를 떨구던지 아니면 지급준비율을 건드는 방식을 쓰는데 미국도 물론 쓰죠. 근데 미국은 이제 벤 버냉키라는 사람이 여기서부터 고안해낸 방식이 이제 뭐였냐면은 그냥 이거 정부가 돈을 이제 써가지고 이제 시장 경기 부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정부가 돈을 쓰려면 돈이 있어야 되죠. 근데 세금은 안 걷히죠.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럼 어떻게 할까요? 적자국채를 발행하죠. 적자국채를. 이번에 우리나라도 코로나십구 때문에도 그렇고 작년에도 추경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올해 발행되는 적자 규모가 수십조 원입니다. 내년은 더 많이 시킬 거예요, 아마. 그러면 결국엔 이게 미래에 쓸 돈을 땡겨다 쓴다는 얘기인데 국가가 작고 세입보다 돈을 더 많이 쓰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신용도가 떨어지는 문제도 있고 야, 너 그거 갚을 돈이 있어라는 의문이 생기겠죠, 국제시장에서. 근데 재밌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어떤 식으로 이제 발행을 해서 중앙은행에 가, 중앙은행이 돈이 많아지냐면은 중앙은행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정부야 그냥 필요한 만큼 찍어. 일단 경기 부양하는 게 먼저니까 얼마를 찍든 내가 그거 다 사줄게. 어떻게 살까요, 은행이? 그냥 윤전기 돌려서 사주면 돼요. 간단한 겁니다. 미국만 가능하죠. 지금 미국이랑 일본이나 뭐 유럽연합 이런 데서만 하고는 있는데 이씨비에서 우리나라는 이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연준의 자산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연준이 그냥 윤전기 돌려서 찍은 돈으로 시장에 있는 국가 채권, 회사 채권, 아니면 기타 각종 채권들 다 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거는 그냥 슈퍼유동성 캐리입니다. 개인들도 돈이 많아지고 그리고 이제 연준에서도 자산이 많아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풀리는 그림인데 제가 이제 오늘도 이제 아홉 페이지, 열 페이지 정도 준비했는데 지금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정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앞으로 무슨 얘기를 드릴지 시간이 끝나서 말씀을 드리면 한국 자산시장, 미국 자산시장을 얘기했으니까 한국 자산시장을 얘기할 거고, 그리고 지금 올라가는 금값, 비트코인값, 채권값이라든지 아니면 주식시장의 지표, 기준이 될 만한 지표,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꼭지가 나와야 정상인지, 사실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그게 정답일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정확히 어딘지 꼭지가 저도 당연히 모르니까. 근데 가장 중요한 지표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게 꺾이면 증시가 꺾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고, 네, 이제 현재 자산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에서도, 국내 이게 엠투거든요. 국내 우리나라에 지금 엠투, 미국이 지금 거의 이경이 넘었다고 했죠. 코로나 때문에. 우리나라도 많이 늘었는데 우리나라 지금 광의통화, 대한민국에 풀려있는 광의통화가 삼천오십조 원이 넘었습니다. 삼천조 원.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시중통화량이 두 달 연속 최대폭으로 증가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 더 재밌는 거 뭔지 아세요? 시장에 돈 쓰라고 돈 풀었는데 예금 증가 추세도 사상 최대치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다시 말해서 백만 원의 돈이 생기면 오십만 원 이상 저축을 해요. 또 소비를 해줘야 이제 시장이 돌아가는 건데, 예를 들면 또 이런 겁니다. 정육점을 하는 A 모 씨가 고기를 팔았어요. 그럼 고기를 팔고 돈을 받겠죠. 그럼 그 돈으로 뭘 해야 경제가 돌아갈까요? 나가서 다른 돼지고기 사 먹던지 마트 가서 장을 보던지 직원 월급을 주던지 하겠죠. 근데 쉽게 말하면 그 정육점 사장님이 그 돈으로 부동산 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아무리 풀어도 물가가 안 올라요. 대한민국 물가 상승률 지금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돈을 아무도 안 써서 돈을 써야 되는 거예요. 결국 그래야 경제가 돌아가는 건데 미국 같은 경우에 돈을 그렇게 많이 풀었음에도 인플레이션이 일 퍼센트 언더입니다. 다시 말해서 돈을 쓰는 사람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이 돈은 많이 풀렸는데 돈을 안 쓰면 안 쓸수록 어떻게 될까요? 부동산 주식값은 계속 오릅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슬슬 아, 이제 나 돈 좀 벌었는데 돈 좀 써볼까라고 하면서 실물 경기가 좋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종합지수가 펀더멘탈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도 똑같은 그림이었습니다. 돈 푼 걸로 그냥 땡겨놓고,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이 어, 이 정도면 경기도 회복했고 괜찮다. 내가 돈을 좀 써야겠다. 그리고 기업들도 실적도 좋아져요. 그러니까 아, 이거 실적 장세네 하면서 이 차 랠리 나와가지고 그때 당시에 코스피가 이천팔 년 저점이 구백 포인트가 깨졌습니다. 팔백구십까지 갔다 왔거든요. 그리고 백 퍼센트 이상 회복한 겁니다. 바로 날아가 버려서. 역시나 이런 그런 구조로 움직이는데 아직까지는 유동성 장세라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뭐 시장, 시간 끝나지 않았네요. 사십삼 분이니까.
오늘은 이제 뭐 여기까지만 <laughs> 조금 더 시간을 또 많이 이제 조금 더 쓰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인덱스 보시면 유일하게 떨어지고 있는 거. 유일하게 떨어지고 있는 게 지금 달러 값이에요. 달러 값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좋죠. 왜 그럴까요? 달러 값이 싸진다는 말은 상대가 상대적으로 원화 값이 비싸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원화 값이 비싸지면 원달러 환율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됩니다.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면 코스피가 안 오른 적이 없어요. 그 역사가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래요. 그 상관관계가 거의 백 퍼센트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추세 하락이 나온다는 말은 코스피가 올라간다는 말과 대동소이합니다. 거의 같아요. 백 퍼센트 같진 않지만 거의 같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래서 신흥국 증시에 있는 사람들은 다 뭐 할까요? 내려가라 내려가라 다 외치고 있는 겁니다. 달러가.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신흥국이 다 외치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달러 인덱스가 구십이, 삼에서 움직이는데 저거 한 팔십 초 중반 가면 이거 코스피 삼천 그냥 오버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추세 상승이 가능하니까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한국 주식 살 때 수익률에도 관심이 있지만 환율에 훨씬 더 관심이 많습니다. 환율이. 왜냐하면 삼성전자 수익 십 퍼센트 내봤자 환차손 십 퍼센트 발생하면 수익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외국인은 한국 주식을 살 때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면 원달러 환율이 같이 떨어지면서 원화 강세 때문에 그렇게 되면 그 추세 안에서 환차 이익을 보려고 삼성전자를 사고 삼성전자 수익을 오 퍼센트밖에 못 내더라도 환차익이 십 퍼센트가 발생을 하니까 그거 먹고 나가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외국인의 매수 논리는 환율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꼭 이제 인덱스가 내려가고 있는 건 아주 좋은 지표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기준금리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이제 떨궈가지고 이제 거의 최저금리까지 들어간 상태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오에서 타겟 레이트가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인데 마이너스 금리 안 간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얘기하는 게 있죠. 트럼프 대통령과 의회께 요청합니다. 재정정책과 많이 공격적으로 써주시고 의회에서는 통과를 많이 시켜주세요. 라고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지금은 일단 계속 늘어가는 추세가 맞고, 그게 꼭지가 어디서 나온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뭐 금이라든지 은이라든지 이제 기타 이제 자산 가격에 대한 생각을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 이제 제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